어, 구백 원 또 감사합니다. 다.
엄마, 빨리 내려오세요.
야, 오랜만이다 이거 하는 거.
아, 참, 집에 가스불을 켜놨네. <laughs> 걱정 마세요.
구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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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구독. 아, 그런 말 안 했어요. 아, 어, 이거 에스비에스라서 많이. 아씨, 아씨. 다음 영상 볼게요. 아이씨. 아, 병신같이 해. 아, 누가 저 머리를 육만 구천칠백 다 집어넣은 거예요.
고구마 호박 고구마.
엄마, 그거 뭐예요?
고구마 호박 몰라? 호박 맛 나는 노란 고구마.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요.
그래, 호구 아니
호구마요?
호박 고구마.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신천지입니다.
아이씨, 아, 이거 아까 봤던 거네. 아이씨. 아이씨, 미친 새끼. 자, 이 새끼야, 좀. 잘하고, 이 새끼야. 아이씨. 어허, 이 새끼가, 이씨. 이 새끼가, 이씨. 에?
아침을 하라고 기분 좋게 해줘.
누구세요?
홍구님 수술하셨더만, 이번에. <laughs> 뉴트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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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트리아.
뉴트리아.
너 고릴라 변장 안 했어?
고릴라는 변장했어. 이번엔 제대로 한 것 같은데.
네가 뚱이면 쟨 누구야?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신천지입니다.
아, 미친 새끼.
형 갑자기 만원 쏘고 싶어서 쏘는데 불만 없.
바다야 우리와 같이 놀아. 바람아 너도 이쪽으로 와. 달빛 조명 아래서 너와 나와 세상과.
거북이죠? 노래 하나 하고. 하나, 둘, 셋.
터질 것만 같은 행복한 기분으로.
오반 불어! 휘파람을 불어!
안 좋은 기억들은 모두 잊어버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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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에버랜드 아니잖아. 아, 왜 그래, 자꾸, 씨. 진짜. 한 영화가 될 줄 몰랐네.
엄마, 이것 봐봐.
엄마 백조는 아기 백조를 사랑해요.
엄마, 맛있는 거 주세요.
사랑을 보여줄게. 사랑을 보여줄게.
저희가 이번에 작곡한 곡은 안녕하세요 라는 곡인데요. 저희가 처음이니까 잘 부탁드려요. 그리고 절대 악플은 no no no. 자, 그럼 이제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신천지입니다. 밟지 말고 밟으세요. 올리지 말고 올리세요. 잡지 말고 잡으세요. 담지 말고 담으세요. 걸지 말고 걸으세요. 나만 말고 모두를 위해.
모습은 비슷해도 결과는 정반대입니다. 실천이 늘어날수록 씨오투는 줄어듭니다.
아, 애기 목소리 어떡해.
공익광고협의회.
아, 애기 목소리 어떡해.
매일 듣는
이명박이! 그런 적 없어요. 이상한 말. 어허, 그런 적 없어요?
그런 적이 없다. 아니, 이 새끼 거북이 빌런 이 새끼 이거 미치겠네 진짜.
아, 이 새끼 몇 번을 보낸 거야. 미친 새끼 아니야. 에? 아, 나 이 새끼 의지의 한국인 미친애 이거. 에? 아, 미친놈인가봐 진짜. 몇 번을 보낸. 에? 야, 나 이 영화 진짜 진짜 개추억이다. 나 중학생 때 왔는데, 초등학생 때인가 중학생 때 극장 가서 봤거든. 아, 뭔 얘기를 못하겠다. 아, A, B, C, D가 이게, 아씨, 아이디어가 엄청난데? 딴딴따다다단 따다다단 딴따다다단 도네를 주세요. 야! 야! 아이씨, 이상해. 아니 이상해. 아니 흑백 컬러 뭐야? 나 배부르면은 이런 거 봐도 안 배고파.
자, 앞서 보여드린 짜장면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장 필요한 첫 번째 준비물. 자,
中国加油！首尔。
준비됐어? 까볼까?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따라란
따라라라라라라라라란.
씨발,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 후달려?
후달려?
이거를 육천 원을 보냈다고? 아유씨, 아무렇게나 끼워 마시지 마 진짜. 아. 아니 이분 성대모사 존나 똑같더만 진짜로 얘들아.
빵 빵빵빵빵빵빵빵 빵빵빵빵빵빵.
아, 진짜 개 똑같아요, 진짜로.
친구들
앵 앵.
오호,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오호, 이상했어요. 띠리리 땅땅땅.
와, 경이롭다.
오호, 그러면은 미친놈.
와,
으흠, 이상해요. 띠리리 땅땅땅.
대단한데?
오호, 한두 번이 아니야. 내가 얼마나 화가 나면 욕을 하겠어. 미친놈들 아니오. 그게 무슨 개씹 족같은 논리야 그게. 개씹 쌍놈의 새끼들. 자식들. 미친놈들 아니오. 한두 번이 아니야. 오호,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브베형 안녕하세요. 저번에 목욕탕에서 만난 열다섯 살 성진이에요. 형이 제 등짝을 손수 밀어주시면서 참 등짝이 뽀얗고 야들야들하니 맛있게.
오호, 그런 적 없어요. 이상했어요. 띠리링 땅땅땅. 오호, 이상해요. 으흠, 그런 말이면 안 돼. 오호, 이상해요. 자, 오늘은 브베와 함께하는 식품 리뷰인데요. 오늘은 스키틀들을 한번 먹어볼 거예요. 여기 뜯으라고 이렇게 표시선이 있네요. <laughs> 자, 뜯어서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 기대가 됩니다.
그중 비상하우스는 단연 눈에 띕니다.
그 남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그 네모난 집을 살면 오히려.
A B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M Q P R D I 빨리 하고! 원동아 좀 전거 클립 좀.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 피카츄?
P 피카츄.
그림자를 보고 알아맞혀보세요. 그래.
복날 섹스맨! 복날 섹스! 복날 섹스! 복날 섹스! 어! 복날 섹스!
어, 구백 원 또 감사합니다 또.
엄마, 빨리 내려오세요.
야, 오랜만이다 이 광고.
어머? 아, 참, 집에 가스불을 켜놨네. 걱정 마세요.
<laughs>
남들에겐 꿈이지만 자이에겐 생활입니다.
Intelligent Life, 자이.
대신에 자동차라는 거는
응, 정지찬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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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정지찬 사랑해.
아니 언제까지 하는지 봅시다.
응, 정지찬 사랑해. 응, 정지찬 사랑해. 응, 정지찬 사랑해.
응?